까꾸! 안녕 하비코리아. 자, 송진우입니다. 제가 지금 온 곳은요, 어디냐? 바로 지상 최대의 카드쇼 내셔널 카드쇼에 왔습니다. 짜란! 이번에는 내셔널 카드쇼가 시카고에서 열렸는데요. 오늘이 내셔널 카드쇼 첫날입니다. 작년 클리블랜드와는 또 어떻게 다른지 가봤습니다. 2025 내셔널 카드쇼 in Chicago. Let's go Chicago! 마이클 조던의 동상. 우와, 진짜 실제로 보다니. 대박. 미키 맨틀. 오, 헐크 호건이다. 네, 작년에 제가 제이슨 윌리엄스 카드를 좀 찾으려고 했는데 좀 이제 찾지를 못하고 구하지 못했는데, 요번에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항상 있는 거니까 그거를 한번 해보고 어떻게 클리블랜드 내셔널과 이 시카고 내셔널과는 다른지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깐만, 우리 하둥이들, <laughs> 너무 창피한가 하둥이들? 우리 하둥이들에게 작년 클리블랜드와 시카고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 let's go! 작년에보다 조금 뭔가 분위기가 느낌도 그렇고 좀 쾌적한데? 뭐 5 days? 5일 동안 내셔널이 지금 올해는 7월 30일부터 8월 3일까지 5일 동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5일치를 다 끊어놨어요. 5 days. 5 days? Okay. We are 5 days. 자, 작년에는 우리가 VIP로 이제 들어왔어가지고 줄이 되게 길었었는데 그냥 와서 이거 딸랑 하나 줍니다. 대신에 <laughs> 금방 들어오네요.
네, 입장이 쾌적.
작년과 다르게. 작년에는 기다리느라고 엄청 혼났는데 또 어디부터 봐야 돼? 항상 내셔널 오면은 크니까 어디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네.
아, 그래도 이번에는 도움되는 지도가 있습니다.
맞아, 맞아. 내셔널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지도를 보면은 훨씬 더 수월하죠. 루덱스라는 어플을 다운받았는데 지도 map이 있어요. 예, 그거를 한번 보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골딘이 있는데 오자마자 지금 골딘이 있네.
골딘이 있는데 작년에 이제 골딘에 있는 사람들이랑 알아놨거든. 이제 카드 계정이 또 따로 있는데 컬렉터 진우라는 이제 카드 계정이 있는데 많은 직원들이 마팔입니다. <laughs> 그 넷플릭스에 나왔던 그 친구들 있잖아요. 근데 기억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 야, 역시 골딘은 어마어마한 카드들이 많이 있어. 봐봐. 이렇게 포켓몬도 그렇고. 오, 짱이다. 여기 라민 야말 오렌지 사인 ten ten이네, ten ten. 와. 골딘은 카드에만 한정적이지 않고 여러 가지 모든 이제 collectible 귀한 것들을 되게 손대기 시작해가지고 영역을 또 넓혀가고 있어요. 야, 이거 헐크. 으아, 짱이다. 베이브루스 배트, 카드, 사진, 사인 사진. 대박이다. 지금 이 장식장 하나만 이게 얼마, 값어치가 얼마인 거야, 진짜. 값어치가 몇십억일 거야, 진짜. 우리가 사실 뭐 내셔널 카드쇼 하지만은 이런 뭐 굿즈라고 해야 되나, 장식품이라고 해야 되나, 기념품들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있어요. 예, 뭐 저지들도 많이 있고, 사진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훨씬 더 카드 이외에도 다채롭게 볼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스포츠계에 있는 그 코리안 선수들 있잖아요. 뭐 유명한 선수가 그때는 손흥민, 이강인 뭐 이런 정도였었는데 올해는 또 이제 메이저리그 카드 쪽에서 이정후 선수가 많이 이제 한국 팬들의 수집의 욕구를 또 이제 불러일으키고 있죠. 그래가지고 오늘 이정후 선수의 카드가 또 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제 동생이거든요. 우리 동생, 후리 동생이어가지고, 네, 제 친한 동생이어가지고, 네, 한번 우리 동생 카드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보면은 많이 꽉 찼어. 진짜. 우리가 피해 다녀요, 그죠? 근데 우리는 5 days라고 그랬잖아요. 여유가 많으니까 찬찬히. 사실 여기서 뭐를 찾겠다고 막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면은 진만 빠져요. 그냥 여유를 갖고 천천히 그냥. 그러다가 하나가 딱 걸린다고요. 예. 작년에도 와봤지만 이렇게 빈티지 카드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예. 지금 와 계신 이제 뭐 저런 셀러분들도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요. 완전 old pack, 옛날에 NBA나 그런 것도 old pack 다 모음해가지고 하는 거야. 완전히 옛날 카드들 진짜. 이건 뭐, 이거는 거의 뭐 증명사진 아니야, 증명사진? 사실 초입 있는 데는 이제 빈티지 카드들이 많다.
저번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조던 오토. 그렇게 크지 않은 부스인데, 어마어마한 카드들을 가지고 있어요. 조던 루키는 이제 기본이야. 여기서 너무 흔한 거야. 여기도 봐. 르브론 탑스 4만 포인트 했을 때에 5장 한 장 카드. Ten ten이네, ten ten. 오! 이치로 저지다.
여기 이치로 사인 저지인데 며칠 전에 이치로 선수가 지난주에 명예의 전당에 헌액이 됐습니다. 메이저리그 거기에 헌액됐는데 그중에 이치로가 헌액이 돼서 많은 이슈가 또 있었죠. 머리가 허해지셨더라고. 어? 여기 파나마 hat은 왜 있는 거야? 파나마 hat 왜 있지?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 GD 파나마 hat 같지 않아요? <laughs> 나 있길래 GD 건가 했네. 오, 샤킬 오닐 대학 때 사인 사진. 오타니 저지, 오타니 저지, 오타니 저지. 저기 엔젤 저지인데 가지고 싶다. 오타니 game one 저지 있고. 지금 이거는 헐크 호간 사인은 아닌데, 헐크 호간 얼마 전에 이제 운명을 또 달리하셨는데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영웅이었지. 워리어랑 헐크 호간이랑. 아, 헐크 호간 사인도 하나 득해야 되는데. 오, 오늘 만약에 헐크 호간 사인 있으면 사야겠다. 카드는 비싸니까 사진으로. 먼저 우리가 큰 데로 먼저 가자. 큰 데를. 야, 진짜 생각난다. 작년에 부스마다 돌아다니면서 제이슨 윌리엄스 카드 있냐고 계속 물어보고 다녔고.
Do you have any J. Williams card?
아, 저거 가지고 싶다. 저거. 조단이랑 래리 버드랑 매직 존슨이랑 올림픽 걸로 찍은 거. 어? 정우다, 정우. 아이, 우리 후리 동생. 루키 바우만 크롬 25장 한정 오렌지 모조. 우리 동생, 후리 동생, 우리 동생. 야. 어? 제이슨 윌리엄스 카드다. 제이윌 카드. 루키 시즌에 파이니스트에서 나온 거죠. 아, Court Control Refractor. 근데 이건 PSA 10이네. 425불. 그래, 저거는 저만한 가치는 있지. 하지만 내가 이미 가지고는 있기 때문에 사진 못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제이윌 카드를 빨리 많았어. 나는 지나가다가 그냥 딱 보기만 하면 제이윌은 걸린다니까. 이제부터 조금씩 현대 카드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작은 부스들 말고 이렇게 큰 부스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버블 해다가 내가 올해 좀 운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laughs> 와우, 지금 이게 노랫소리가 쿵쿵 울려 퍼지는 곳이 어디죠? 바로 탑스입니다. 요즘에 파나틱스가 탑스를 인수하고 나서 지금 카드계를 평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How good looking the Bo Jackson Ballerina Big League Chew bundle box is. This is the coolest looking blaster box.
야, 탑스는 뭔가 되게 파티를 해놓는 것 같네. 어? 이렇게 내셔널 팩들도 있어요. 내셔널 팩들도. 어우, 되게 힙해졌어요. 지금 바닥 같은 데도 이게 야구장에 또 홈. 여기에서 또 이제 정훌리가.
Want to win some free stuff?
Oh, sorry.
Want to win some free stuff?
예. 와, 여기서 뭐 하면은 뭐 주나봐. Light left.
Read about it and then take a quiz on it.
다시. Yeah, base card. Base card. Yeah, insert card. Insert. And autograph, autograph. And base card. 어디 있어? 여기다. Okay, quiz complete. Success. Next.
Back you're gonna go over to her, and she's gonna give you one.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하면은 퀴즈를 풀면은 이 탑스에서 팩을 줍니다. 이번 연도 탑스 카드네요. 근데 이 안에 우리 김혜성 선수 루키 카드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자, 또 바로 옆에는 파나틱스가 있습니다. 여기 또 이제 어마어마한 카드들이 즐비하고 있을 거예요.
Ripping in 3, 2.
우와.
There we go. What's up, man? Special rookie PSA 10.
와.
Congratulations, bud.
내셔널에는 널리고 널린 게 조단 사인이고 코비 사인이고 르브론 사인이야. 나는 왜 하나도 없어? 그래도 이거는 등급은 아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는 하나니까. 이거 옛날에 올림픽 때. 이게 옆에는 또 이제 나머지 선수들이 또 있어요. 이게 연결하는 카드인데 세 장을 다 제가 따로 구매를 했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를 보니까 반갑네요. 여기는 이제 리프라는 카드 브랜드. 제가 이 카드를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봐봐, 이거 보면은 코너 맥그리거도 있고 메시도 있고 있잖아요. 정식 뭐 이제 그 운동 종목의 라이센스나 그런 건 없는데 따로 선수들을 계약을 해가지고 사인을 많이 발행해요. 그래서 저도 제이스 윌리엄스로 리프랑 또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one of one 카드가 어마어마하게 진짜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선수층이 신기하게 되게 다양해요. 리오는 메시도 있고 오타니도 있고 뭐 헐크 호간, 메이웨더, 맥그리거 이런 완전 슈퍼스타들의 사인도 다 여기서 뽑을 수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저렴하게 구하려면은 요 카드 브랜드 거를 하면은 할 수도 있어요. 이정후 선수도 여기 리프랑 또 따로 계약을 했어가지고 작년에 이제 리프 카드가 사인 카드가 발행이 되기도 했었어요. 이런 정보는 모르죠?
전혀 모르죠.
<laughs> 골딘 메인 부스가 여기 있습니다. 야, 오타니 한자 사인이다. 아이, 가지고 싶다. 어마어마한 카드들이 많습니다, 진짜. 죽인다. 오타니 다이너스티 로고 사인. 와, 무하마드 알리 가운 사인도 돼 있어. 대박이다. 근데 이런 거는 얼마에 팔릴까? 헤리티지 옥션은 부스가 엄청 넓다. 야, 다 진짜 여기 헤리티지 옥션은 역사적인 그런 물건밖에 없네요. 오, 요키치 one of one.
뭐 쇼헤이 뭐 이런 거. 이거는 아마 rookie one of one.
오. Rookie one of one?
콤보가.
Rookie one of one이네. 와, 좋은 카드 엄청, 엄청 많으시다. 보물상자네 가방이 대단하십니다.